난 네가 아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 top three.
대체 왜그랭?
일 위 공개 이 분 십칠 초 전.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왜그랭?
먼저 열한 번째 삶을 살고 있다고 주장한 조이 버웨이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프리토리아 지역에서 태어난 조이 버웨이. 조이의 부모는 조이가 세 살이 되던 해 아이에게서 깜짝 놀랄 이야기를 전해듣는데요. 사실은 자신이 아주 먼 옛날 동굴에서 살았으며 돌과 동물의 뼈로 도구를 만들었고 공룡에게 쫓겨 살았다는 등 당시 자신이 겪었다는 상황을 상세하게 묘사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조이는 이 년 동안 자신이 전생에서 겪은 일을 말해주었는데요. 조이가 기억하는 전생만 무려 열 번. 그중 가장 최근의 전생은 자신이 남아공의 한 정치인의 손녀였으며 열 명의 아이를 낳았다고 주장한 조이 버웨이. 추적 결과 조이가 말한 정치인은 바로 남아공 건립 전 옛 트랜스발 공화국의 대통령 폴 크루거로 밝혀지고, 조이가 말한 열 명의 자녀 중 한 명의 딸이 구십 세의 나이로 생존해 있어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 조이와 구십 세 노인은 만남을 가졌습니다. 조이는 그녀의 엄마만이 알 수 있는 세세한 가족사를 모두 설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은 전생에 살던 하얀 집을 기억한 캐머런 맥컬리입니다. 이천 년 영국에서 태어난 캐머런 맥컬리는 두 살 때부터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후부터 어머니인 노마에게 이상한 말들을 했다고 합니다. 캐머런은 자신이 전생에 바라섬에 있는 흰 집에 살았으며 세 개의 화장실, 침실 창문으로 보이는 비행기 착륙 모습, 정원에 있는 비밀 통로를 설명하는 등 집 구조를 상세하게 묘사했습니다. 맥컬리는 전생을 말하기 시작한 이후로 줄곧 바라섬에 있는 하얀 집에 데려다 달라고 고집을 피워 결국 아들을 바라섬에 데려가 보기로 했습니다. 실제 바라섬은 캐머런이 사는 지역에서 이백오십칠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인적이 거의 없는 전초기지였는데요. 이천육 년 이월 캐머런은 바라섬에 가게 되었고 도착하자마자 내가 돌아왔다며 소리를 지른 캐머런. 사전 조사를 통해 섬 북쪽의 흰 집에서 한 일가가 살았다는 정보를 알아낸 노마는 캐머런에게 이를 알려주지 않은 채 흰 집이 있는 곳으로 갔는데요. 캐머런은 단번에 자신이 말한 흰 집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흰 집에는 캐머런의 말처럼 세 개의 화장실과 침실에서 비행기가 착륙하는 모습이 보였으며 정원의 비밀 통로 또한 존재했던 것. 바라섬에 다녀온 뒤 캐머런은 더 이상 바라섬에 가보자고 보채지 않으며 이전보다 많이 안정되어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생에 자신을 죽인 살인마를 지목한 꼬마 핫산입니다. 시리아 골란 고원에는 드루즈 부족의 일원인 핫산이라는 소년이 있었는데요. 핫산에게 말을 가르치기 위해 사진을 이용해 단어를 설명하며 가르치던 핫산의 엄마는 어느 날 핫산에게서 이상한 답을 듣게 됩니다. 자신의 사진을 본 핫산은 자신의 이름 대신 모하메드라고 답한 것입니다. 이후 핫산은 자신을 계속 모하메드라고 칭하였고 죽고 싶지 않다는 말을 하며 벌벌 떠는 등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엄마는 핫산을 병원으로 데려갔고 병원에서는 핫산에게 그림을 통한 심리치료를 권했습니다. 그렇게 그림 치료를 받게 된 핫산은 어떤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의사와 엄마는 핫산이 그리는 그림에 몹시 당황하고 맙니다. 그 그림은 피를 흘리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었는데요. 심지어 핫산은 그림을 가리키며 이 사람이 자신이며 한 남성에게 도끼를 맞고 잔혹하게 살해됐다는 말을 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머리에 나 있는 붉은 반점을 가리키며 전생에서 도끼에 맞았던 자국이라고 설명하였고 자신이 살던 곳은 마다야 마을이며 거주했던 집에 대해 상세하게 말했습니다. 핫산의 엄마는 처음엔 아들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설명이 꽤 구체적이었기에 핫산과 같이 마다야 마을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마을에는 핫산이 말한 집과 똑같은 집이 있었고 집 주인에게 모하메드라는 사람을 아냐고 묻자 자신의 아들이 모하메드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후 듣게 된 충격적인 이야기. 모하메드는 사 년 전 출근을 한다며 집을 나서서는 아직까지 행방불명 상태였으며 핫산은 마을 사람들을 탐문하며 돌아다니던 중 지나가던 마을 주민 한 명을 꼭 짚고는 당신이 도끼로 나를 죽였어! 라고 소리쳤습니다. 얼굴이 빨개지며 당황한 남자, 핫산과 그의 엄마, 그리고 마을 주민들은 핫산에게 지목당한 남자를 끌고 마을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핫산은 언덕의 한 돌덩이 앞에서 이 밑에 내 시신과 도끼가 묻혀있다 주장했고 주민들이 나서서 땅을 파보기 시작하는데 그곳에서 정말로 모하메드 유골이 발견된 것입니다. 심지어 발견된 유골의 두개골에 도끼가 박힌 흔적이 있었는데 핫산의 머리에 나있는 붉은 반점의 위치와 똑같았습니다. 그렇게 핫산에게 지목당한 남성은 경찰에 체포되었고 결국 남성은 자신이 모하메드를 죽인 게 맞다고 자백했습니다. 이후 핫산은 더 이상 이상 증세를 보이지 않고 모하메드가 아닌 핫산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 탑 쓰리. 전생을 기억해낸 덕분에 행방불명된 사람의 신원도 확인하고 범인까지 잡을 수 있었던 시리아의 핫산을 일 위로 선정해보았습니다. 혹시 순위의 의견 있으신가요? 넣어두세요. 왜냐하면 그냥 붙여본 랭킹이거든요.